You are so cute and special, aren't you now? But I could never really love you now. This isn't anybody's.
다문화 활력 프로젝트 다정다감. 안녕하세요. 목서윤입니다. 부부가 한 공간에서 같은 일을 한다면 어떨까요? 장점과 단점이 있겠지만 서로 어떤 방향으로든 자극과 영향을 준다는 점은 부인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다른 문화권에서 나고 자란 부부의 경우라면 어떨까요? 서로를 잘 이해할 뿐만 아니라 서로의 나라에 대해서도 알게 될 것 같은데요. 오늘 우리 친구할까요에서 만날 주인공은 헤어 디자이너 부부입니다. 군산에서 미용실을 운영하는 노티수엔 씨 부부 이야기 지금 만나보시죠.
가위 하나로 고객들을 훨씬 근사하게 변신시키는 헤어 디자이너 노티수엔 씨.
머리도 예쁜 모양도 나오고 손님도 마음 들으니까 행복하는 모습이 보는데 저도 행복해요.
더불어 가족의 행복도 디자인하는 오늘의 주인공을 만납니다. 군산의 한 미용실. 한국과 베트남 국기가 나란히 걸렸는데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곳은 베트남에서 온 노티수엔 씨가 한국인 남편 백종건 씨와 함께 운영하는 미용실입니다.
우리만 부부 미용사 하는데 군산에 베트남 미용사 하는 사람 없어. 제가 혼자 하고 있어요.
이분이 남편 종건 씨인데요.
넉넉하게 다. 근데 얘네들 산화제 더 많이 하면 안 되니까.
저 매일 혼나고 살아요. 이렇게. 제가 원장이 아니고요. 이쪽이 원장님이십니다.
10년 전 부부의 연을 맺은 두 사람. 결혼 당시에도 남편 종건 씨는 미용 일을 15년 이상 해온 베테랑이었는데요. 남편 곁에서 일을 돕다 보니 직접 가위를 들고 싶은 마음이 생겼다고요.
내가 좋아하고 내가 노력하면 성공하는 사람이에요. 그래 미용도 점이 제가 좋아했었기 때문에 많이 노력하면 그래서 좀 좋아요.
노티수엔 씨가 미용사 자격증을 취득하고 본격적으로 일을 시작한 건 3년째인데요. 이제는 일부러 노티수엔 씨를 찾아오는 손님도 많아졌습니다.
오늘 핑크색 해줄게요, 언니. 행사 있잖아요. 예쁘게 나가야지.
<laughs> 나 예쁜 예쁜 머리 해줬었잖아요.
머리가 막 염색 많이 해서 조금 약하거든요. 그래서 가끔 한 번씩 와서 영양제도 맞고.
여기 와서 머리하고 대화도 하고 기분 좀 많이 좋아졌어요.
이 자리에 오기까지 우여곡절도 많았습니다. 남편 종건 씨의 도움을 받으면 수월할 거로 생각한 자격증 시험은 그리 호락호락하지 않았죠.
자격증이 따라오고 일도 안 하고 계속 공부만 했어요.
몇 번 만에 붙으신 거예요?
30번 찍었어요.
네?
30번.
포기를 모르는 주인공의 모습은 가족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큰애 어린이집에서 물어봤나 봐요. 엄마는 뭐 해? 그랬을 때 엄마는 공부해요. 그 말이 아직도 생각나는데.
모서리가 다 해진 책 상태가 노티순 씨의 성실함을 보여주죠.
풀어도 또 풀어, 풀어도 또 풀어요. 아유, 머리도 많이 빠졌어. 공부 때문에. 이거 한국말이 제대로 모르는데 영어까지 공부하니까 지금 특히 그 고향 베트남 사람들이 미용 자격증 많이 따거든요. 근데 만약에 따고 힘들면 궁금하는 거 있으면 저 와서 좀 알려주라고 알려드려요. 왜냐하면 나도 그만큼이 힘들었으니까 알았거든요. 그 마음.
노티순 씨 부부가 가장 떨리는 시간, 머리를 마친 고객의 반응은 어떨까요?
마음 들어요.
응. Em cảm ơn chị nha, thôi chị về nha.
이렇게 고객들 반응이 좋으면 함께 행복해지는 노티순 씨입니다. 미용사로서 제일 보람을 느끼는 순간이죠.
Bye bye chị. 아, 내가 미용 안 하면 뭐 해 먹까 그렇게 생각해요.
영업이 끝나고 친정 부모님까지 온 식구가 낚시를 하러 나왔습니다. 이 가족의 공통 취미 생활이라고요.
주말마다 쉬는 날 애기랑 좀 망둥어 잡으라고 낚시 가요.
노티순 씨가 그동안 쌓아온 실력을 보여줄 차례. 그런데 오늘따라 영 입질이 오질 않습니다.
원래 잘 잡혔는데 오늘은 안 잡히네요.
잘 기다리는 사람이 많이 잡습니다. 낚시는.
우리 저기 장난 잡았나?
그 사이 노티순 씨의 아버지이자 종건 씨의 장인이 뭔가를 낚았습니다. 크기도 꽤나 큰데요.
이제 조금씩 조금씩 커지고 이제 겨울에 먼 바다로 나가나 봐요.
딸 주은이는 겁도 없이 망둥어를 덥석 잡습니다.
여긴 물고기 치과병원이야.
물고기와 상황놀이까지.
꽤나 즐거워 보이죠?
장모님이 망둥어를 참 좋아하셔서 잡아드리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쩌다 한 번씩 나옵니다.
Qua rể cũng là hết lòng chiều chuộng mà nâng niu cha mẹ vợ, quý trọng cha mẹ vợ, mà cha mẹ vợ cũng thương con rể. Con rể là rất tốt đối xử với cha mẹ vợ.
두 아이들도 낚시를 좋아하는데요.
빨리 돌려줘. 잡았다! 상어 잡았다.
드디어 제가 한 마리 잡았네요.
남편 종건 씨 말대로 느긋하게 기다리다 보니 손맛을 느끼게 되네요. 손맛을 느꼈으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과하게 욕심내지 않죠.
조황이 너무 안 좋습니다. 나중에 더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5마리 잡아서 이거 어떻게 해요?
그냥 해 먹어야지.
네 마리다.
충분히 해 먹을 수 있어요.
네 마리다.
집으로 돌아온 노티스엔 씨 가족. 집에 들어서자마자 부지런히 뭔가를 챙깁니다.
이거 어머님 갖다 드리라고 머리고기예요. 어제 제가 만들었으니까 어머님한테 같이 갖다 드리라고요.
무슨 일이 있어도 일주일에 두 번은 남편 종건 씨 없이도 시댁을 찾아갑니다.
지연 옆으로 가.
충남 서천군 둘째 주은이가 태어나기 전까지는 바로 이 집에서 시부모님과 함께 살았습니다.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반가운 손자 목소리. 오늘은 사돈들까지 온 식구들이 한 집에 모였습니다. 주인공 노티수엔 씨는 식사 준비로 분주하네요.
무랑 대파.
그 사이 말이 통하지 않는 사돈들은 온몸으로 안부를 묻습니다.
아, 좋죠. 아, 내가 아파서 못 댕겨서.
그때 노티수엔 씨가 무언가를 챙겨 나왔습니다.
가요, 어머니. 가서 제가 조금만 잘라 해드릴게요. 잠바 안 입어도 돼요? 이 커트보이 거의 6년, 7년 됐어요. 조금만 잘라드릴게요, 어머님. 머리 많이 길었어요.
익숙한 듯 머리를 맡기는 시어머니와 그 어느 손님보다 정성을 다하는 며느리.
일주일에 두 번씩 댕기면서 반찬 다 해놓고 가요.
좋으시겠어요?
좋죠.
찾아오는 미용 서비스. 이런 호강이 또 어디 있을까요? 오순도순 고부의 정담도 깊어가는데요. 그런데 아들과 며느리 누가 해주는 스타일이 더 마음에 드세요?
며느리가 해주는 머리가 더 이뻐요.
아무가 해도 잘해요.
그렇죠. 더 안 예뻐요?
응.
어?
이 아들 부부는 저 이름 나지요.
뭐가 이름 났어요?
미용 잘한다.
미용 잘한다고 이름 났어요?
이 남편도 뭐 고민 있는 거 딱 보고 알아요. 왜냐하면 지금 이 남편이 시어머님 하나밖에 없으니까 최하 잘해주는 거 한 그만큼이 더 해주고 싶어요.
노태순 씨와 친정엄마가 나란히 저녁 식사를 준비합니다. 오늘 저녁 메뉴는 얼큰한 꽃게탕. 낮에 잡은 망둥어도 익어가고 있네요.
<laughs> 잔치지 않은데 항상 이 주말에 어머님 집에 와서 반찬 좀 넉넉하게 만들어 놓고 어머님 드시라고요.
베트남 음식과 한국 음식이 한 상에 푸짐하게 올려졌습니다. 상다리가 부러진다는 표현은 이럴 때 쓰는 건가요?
어서 다 주세요. 네. 자빈 욕바시오? 네. 우리 애썼다. 뭐 먹어야 할까 모르겠다.
그래 다 많이 드세요, 어머니.
응. 응.
서로를 챙기는 모습이 참 보기 좋네요.
한 1년 만에 모여서 먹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많이 차려놓으니까 너무 맛있고 너무 행복하네요.
함께 먹는 즐거움을 6살 주은이도 아는 것 같습니다. 파김치를 아주 야무지게 먹죠?
바다에 갔다 오면 역시 꽃게탕이야.
손자 손녀랑 결혼 때까지 오래오래하게 사세요.
나중에 마당이나 말어.
건강하게. <laughs>
깨용 깨용.
식사를 마치고 마당 한가운데 무언가가 잔뜩 놓입니다.
엄마나 트랑 아빠 트랑 만났나 봐요.
하트라니 이게 다 무슨 일이죠?
선생님 무슨 날이에요 오늘?
결혼 10주년입니다. 이벤트 하고 있습니다.
엄마 주게 꽃다발도 만들었어요. 꽃다발 3개.
어디가? 조심, 엄마 넘어져. 조심. 지금 니들 뭐 하고 거야? 엄마 왜 눈 감하고 있냐? 궁금해.
눈 떠도 돼.
왜 꽃이야? 엄마 줄 거야? 고마워.
It's 7 a.m., baby. Trying to catch up on a little sleep.
누구야?
It's way too early, baby,
우리 행복하게 살자, 여보.
이제 앞으로 더 행복하게 같이 살자.
for you to be crawling all over me. Next thing you know, we're driving round.
고마워.
뜨거운 사랑을 확인하는 부부.
에미원.
Ain't another girl in the world that could do me like that. She
잘 살고 이벤트 하는 것은 참 좋은 일이 아니요?
Chưa có lần đám cưới rồi kết hôn rồi thôi, tới bây giờ lo làm ăn rồi không có để làm những chuyện sinh nhật đồ này kia như vậy nữa, không có làm được lần nào hết.
I can't say.
남편이 태워줘서 감사합니다. 우리도 행복하게 잘 살할게요. 할머니 사랑해요. 남편이랑 손님이랑 그 사랑 받기 위해서 내가 지금까지 성공했다. 그 사랑 받고 이제 나도 그 사랑과 다른 사람이 나눠주고 싶어요. 그 사람도 꼭 성공하면 좋겠어요.
전북과학대학교에는 실용 한국어학과가 있습니다. 이 학과는 학생 전원이 베트남 유학생들로 이뤄져 있는데요. 이들이 최근 단풍이 곱게 물든 정읍 내장산을 다녀왔다고 합니다. 그 현장 다같이에서 동행했습니다.
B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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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m. Please don't suck, 'cause I've been let down enough. I think I might fall in love, so baby, don't fuck this up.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내장산에 왔는데요. 가을 단풍하면 내장산을 빼놓을 수 없잖아요. 오늘 이곳에 특별한 학생들이 온다고 해서 만나보려고 합니다. 모처럼의 단체 나들이에 학생들의 얼굴이 상기된 표정이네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어디서 오셨어요? 베트남? 베트남 어디요? 하노이. 아, 다 달라요? 지금 어디 학교 다니는 거예요?
전북과학대학교.
아, 다 과학대학교 학생들인 거죠? 예. 아.
이날 전북과학대학교 실용한국어학과에 다니는 베트남 유학생들이 가을 내장산으로 현장 학습을 나왔습니다.
가을이 없는 베트남에서 온 학생들 눈에는 붉게 물든 가을 산과 단풍이 마냥 신기할 따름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하고 같이 내장산에 와서 굉장히 기분이 좋고요. 풍은 나무란 뜻이에요. 그래서 붉은 나무란 뜻이고, 네 글자 뭐야? 울긋불긋하다인데, 그죠? 울긋불긋하다 무슨 뜻이에요?
그 빨간색하고 노란색 섞어서.
빨간색이 조금씩 섞여 있다. 울긋도 붉은색, 불긋도 붉은색인데, 그리고 울긋울긋하다도 쓰이고요. 불긋불긋하다도 쓰이는데, 한국말 보면 전부 울긋불긋하다만 나오죠. 예, 근데 울긋하고 불긋이 합쳐진 말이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먼저 학과에 대해서 소개해 주시겠어요?
예, 저희 전북과학대학교 실용한국어과는 2007년에 설립이 돼서 현재까지 14년간 명맥을 유지하고 있고요. 저희 학과에서는 국제학생, 그러니까 국제학생이라고 하면 이제 외국인 유학생, 그리고 결혼 이주민 여성 등을 통칭하는 명칭인데요. 모국어를 한국어로 하지 않는 그런 화자들을 대상으로 외국어로서의 한국어를 교육하는 학과입니다. 그래서 저희 학과를 졸업하게 되면 다른 외국인들에게 한국어를 가르치는 한국어 강사, 그리고 다문화센터에서 그 다른 다문화 가족을 도와주시는 다문화 사회 전문가, 그리고 통역요원, 번역요원으로 지금 많이 활약하고 계시고요. 현재 얘는 이제 외국인 유학생이 많이 지금 되어 있는데, 내년 8월부터는 다시 다문화 가정 학생들을 중심으로 교육과정도 개편을 하고 다른 어떤 과정도 준비를 해서 우리가 다문화 가정 학생들을 많이 받을 계획입니다.
네.
그래서 다문화 가족 구성원들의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런데 유독 베트남 학생들이 많은 이유가 있을까요?
예. 아무래도 지금 베트남에 진출한 한국 기업의 활약이 눈부시고, 제가 알기로는 한국어를 잘하면 굉장히 인센티브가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한국의 한류 문화의 영향으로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이 엄청 많습니다.
네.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 우리 젊은 학생들이 정말 젊은 한국 문화를 때문에 온 학생들도 많이 있거든요.
네.
그런 뭐 한국의 어떤 성장이라든가 그다음에 한류의 영향, 이렇게 두 가지 요약할 수 있습니다.
실용 한국어학과 커리큘럼은 총 2년제로 이뤄지는데요. 한국어 문법, 어휘와 같은 기본적인 지식은 물론 한국어 통번역 교육에 특히 중심을 두고 수업이 진행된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실용 한국어학과에 오게 된 이유가 있나요?
저 일단은 한국에 하고 한국 사람이 좋아서 그럼 한국에 오기로 했어요. 네.
한국 사람 왜 좋아요?
그냥 한국 영화하고 그 음악 드라마하고 그래서 <laughs> 저 너무 궁금해서 네, 왔어요.
친척이 한국 사람과 결혼해서 그래서 제한테 이 학교는 소개해서 그것 때문에 이 학교는 지원했어요.
그럼 학생도 원래 한국에 관심이 있었어요?
아, 네. 한국에 관심이 있어서 그래서 한국에 왔어요.
천천히 간다, 속도를 줄인다.
Anh ấy bảo là chúng ta phải nghe
실용 한국어학과를 졸업한 휴티하이 씨는 졸업 후 한국인과 결혼해 정읍에 정착했는데요. 현재 모교에서 통역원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검사 한 번 더 하고 시간 다 쓰고 나오세요.
휴티하이 씨는 한국인으로 귀화했는데 놀랍게도 정읍 휴씨의 시조라고 하는군요. 네, 여기 졸업생이시잖아요. 이렇게 많은 후배들 보면 기분이 어떠세요?
기분이 참 좋아요. 저희 고향에서 학생 많이 들어오게 돼서 그게 너무 좋아요.
그러면 선생님도 처음에 한국 왔을 때는 많이 힘드셨어요?
네, 그때는 처음 왔을 때는 한국말도 모르고 많이 답답했어요. 예. 그리고 나중에 한국어 배우게 되니까 좀 열심히 해서 제가 저보다 또 한국어 약한 친구한테 그렇게 많이 도와주고 싶었어요.
실용 한국어학과 학생들은 농촌 지역 이주 노동자나 외국인에게 한국어를 가르쳐주기도 하고 이주 여성 남편들에게 베트남어를 가르쳐주는 등 다양한 봉사활동도 펼치고 있습니다. 한국어 잘 하게 되면 어떤 일이 하고 싶으세요?
저희 베트남에 돌아가서 한국 있는 거 좀 취직하는 거예요.
저기 통역사 되고 싶어요.
베트남에서 가고 한국 회사에 취직하려고 해요.
베트남에 있는 한국 회사?
아, 네네, 많이 있어요. 네.
꿈을 향해 먼 이국행을 선택한 베트남 유학생들. 그들의 앞길에 단풍보다 더 고운 꽃길만이 펼쳐지길 바라겠습니다.
농산물 매장을 찾은 소비자들. 진열대에 붙은 가격표를 보고 비슷한 반응을 내놓습니다.
매일 시장 보는데 역시 많이 올라 있어요.
국내 소비자 물가지수는 지난달 기준 108.97, 전년 동월 대비 3.2% 올랐습니다. 최근 10년간 소비자 물가 상승폭이 이렇게 가팔랐던 적은 거의 없습니다.
국제유가 상승으로 석유류와 공산품 물가가 많이 올랐는데 비료 가격 등이 덩달아 상승하면서 이른바 장바구니 물가에 여파가 미쳤습니다. 현장에서 체감하는 밥상 물가, 통계 지표보다 심각하다는데 김장철 수요에 맞게 매장을 둘러봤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도매 가격으로 1kg에 539원 하던 배추, 불과 5일 만에 18% 높아진 가격인 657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지난 1일 기준 국산 깐마늘의 소비자 가격은 1kg당 12,116원, 평년보다 9,510원, 무려 27.4%나 비싸졌습니다. 고춧가루는 예년보다 15% 오른 33,500원에 거래됐고 쪽파는 평년보다 70% 넘게 상승한 9,123원에 팔렸습니다. 배추는 10포기, 기타 재료는 1kg만 사용한다고 하면 올해 김장 비용은 작년보다 3만 원 더 들고 있습니다. 다른 농작물들도 가격이 많이 뛰었는데 일부 패스트푸드 업체들 가운데 양상추를 넣지 않는 매장도 나왔습니다. 축산물 가격이 급등하면서 달걀과 돼지고기, 한우 등도 예전만큼 많이 소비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정부가 김장배추 출하량을 늘리고 할인 쿠폰으로 채소와 고기 등을 20% 낮아진 가격으로 살 수 있게 하겠다고 밝혔지만 효과는 제한적일 수밖에 없다는 분석입니다. MBC 뉴스 한범수입니다.
임실군이 온라인 생방송인 라이브 커머스를 통해 농특산물 판매에 나서고 있습니다. 임실엔 진짜 농부들이라는 제목의 라이브 커머스는 지난달 첫 방송에서 햇생강과 생강청을 홍보하고 지난 3일과 4일 방송에서는 치즈와 대봉감을 판매했습니다. 농민이 직접 기획하고 추진하는 라이브 커머스를 통해 일자리 창출과 지역 농특산물 홍보 마케팅에 효과를 거둘 것으로 기대됩니다. 남원시가 아기 돌상을 무료로 대여해준다고 밝혔습니다. 돌상 물품은 테이블보와 배경막, 돌잡이 등 각종 소품으로 구성됐으며 출생 1년 전후의 영아를 둔 시민이 남원 새로이 마을 협동조합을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정읍시가 소의 브루셀라 결핵병 채혈 검사를 스마트폰으로 신청할 수 있는 정읍소 앱을 개발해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스마트폰에서 정읍소 앱을 깔면 검사 신청부터 공수의사 배정을 빠른 시간 안에 마무리 지을 수 있습니다. 농가 간 거래나 도축장 출하를 위해서는 브루셀라와 결핵병 감염 여부를 확인해야 하는데 그간에는 유선 전화로 신청할 수밖에 없어 불편이 많았습니다.
장수군이 어려운 이웃의 겨울나기를 돕기 위해 숲가꾸기를 통해 수집된 임산물 200톤을 52가구에 전달합니다. 지난 2013년부터 장수군은 수집된 임목을 사랑의 땔감 나누기 행사로 전달해 저소득층의 난방비 부담을 덜어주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종휴입니다.
전주 MBC 다문화 활력 프로젝트 다정다감에서는 다문화 가정, 외국인 노동자, 유학생들을 위한 노래대회 함께 가요를 개최합니다. 2명 이상이 참가할 수 있고요. 참가 인원 중 1명 이상은 반드시 한국인이 포함돼야 합니다. 접수는 12월 1일까지이고요. 자세한 내용은 전주 MBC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리겠습니다. 다문화 활력 프로젝트 다정다감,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